규밤 거기 카테고리에 아이디어를 내주셔서 정말 제가 봤을 때 괜찮은 아이디어다. 제가 사비를 써서라도 또 나 혼자 사고 치는 거 아닌가 모르, 모르겠지만 알았어, 알았어. 사비 안 쓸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안 쓴다고. 안 쓴다. 안 쓸게요. 안 쓸게, 안 쓸게. 일단 알겠습니다. 네, 아, 알았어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저거 하지? 잠깐만. 여러분들이 꾸녕이가 되면 안 돼요. 응? 자, 여러분들 알았어. 정신 차려요. 사비, 사비 안 쓸게요. 내가 잘못했다. 내가 괜히 말을 했다. 죄송해요. 내가 잘못했다. 이, 이거는 내가 너무 잘못. 여러분들 때문에 지금 어, 굉장히 또 컨셉이 무너지고 있어요. 근데 이 컨셉을 무너뜨려서라도 여러분들 진정시켜야 될 것 같으니까 어, 이건 아니, 아니에요. 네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잘못했어. 여러분들 이렇게 화를 내면 내가, 내가, 내가 그렇게 말하는 사람 더 곤란해지잖아요. 그죠? 뭔지 알죠? 삼십 분까지 하자고요? 그게 무슨 소리예요? 아까 연필 그 그리는 이비, 사비, 뭐 에이치비 얘기해봐. 알아서, 알아서 해. 큰일 나 아주. 아니 왜 셀카를 왜, 왜 저거 가냐니까. 난 그게 이해가 안 가네. 이 사람들 진짜 웃겨. 아니 언니들 사비 알았어. 사비 금지해. 이거, 이거 왜 나오는 거야? 알았어. 칸은 고정 아니었나? 지금 <laughs> 선 넘었어. 지금 셀카 얻으려고 이렇게 큰 그림 그린 거면 여러분들 진짜 대단한 거예요. 진짜로. 진심 대단해. 우리 언니들 어, 오늘도 아, 규밤 이미지 다 깨졌어. 진짜 이게 무슨 소리야. 아, 아차차 아차차 또 이러면 안 되지. <clears throat>